예. 예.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께로 옵니다. 그것은 할례를 받지 않는 자도 복음의 역사는 이루어집니다. 의식과 형식에 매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조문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 조문은 폼입니다. 폼은 형식과 틀은 중요하지만은 생명을 살리는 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십 장과 십일 장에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은 고넬료의 기도하는 중에 천사가 등장합니다. 천사가 하는 말이 욥바에 가서 베드로를 만나라고 합니다. 그 환상은 욥바에 있는 베드로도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 또한 이방인 고넬료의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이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방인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은 사도행전 십일 장 오 절에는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려지거니 이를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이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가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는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이것은 율법에서는 금기 음식, 즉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입니다. 이방인들에게서, 이방인들에게서나 먹지 율법을 추구하는 자들은 먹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율법에 의지해서 못 먹는 불길한 음식이라 해서 먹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 번씩이나 먹으라고 했습니다. 성령이 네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는 것은 성경 기록 당시에 이방인과 상종 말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부정한 사람들이라고 해서 서로를 왕래하지도 않았습니다. 복음 전파는요, 개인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아니라 유대인이 아니라 복음은 땅끝까지 이르는 내 정인된 사명을 감당하라는 약속이요 명령입니다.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베드로는요, 고넬료 온 집안에 구원받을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구원의 말씀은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 것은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율법의 물로 오는 세례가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거듭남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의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다는 것이죠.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맡기느냐 하더라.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는 너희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할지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생명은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인하여 구원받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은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입니다. 복음 전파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방인은 안 된다는 단정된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에게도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셨다는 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입니다. 말씀에 들어가서 봅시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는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인자의 영광은 십자가의 영광, 부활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것은 이미 예정된 것입니다. 그 영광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성육신된 사건을 다룹니다. 온전한 인간의 몸과 영으로 하나님이신 영광과 찬송을 받으실 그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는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함을 입은 자의 평화다다 라고 임마누엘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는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찬송과 영광을 선포하는 것은 십자가의 영광이라는 것을 미리 암시합니다. 또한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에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제자들이 그를 믿느니라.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다는 것은 천국 잔치의 원형으로서의 이루어지지만은 더더구나 그것은 육신을 입은 하나님의 영광의 상징으로서 피 흘리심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는 것을 상징하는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이루기 위해서 로마서 팔 장, 로마서 오 장 팔 절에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할 때에 고넬료처럼 공독을 쫓아가는 자라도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흉악한 범죄 아래 놓인 자라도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자유함이 없는 자라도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의 할 일은 십자가에 넣어주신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네가 할 일을 하라. 그 할 일을 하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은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하나님의 영광은 인자의 영광에서 발견됩니다. 그것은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의 마지막 한마디 표현입니다. 그 영광은 다 이루었다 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장 삼십삼 절에 작은 자들아, 작은 자들은 제자들입니다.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 이르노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제자들에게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영광, 인자의 영광을 받을 때가 거의 가까이 다가왔다고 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육 절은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의 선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니라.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모든 성경의 선바를 자세히 기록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라는 것을 모세를 인용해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육 절에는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압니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구별하심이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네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 이름으로 너를 앎이라. 십팔 절에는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구약 성경 당시에는 아담 이래로 죄범한 중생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계시로 동행하지만 하나님을 보는 자가 죽게 된다고 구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구약을 파괴한 분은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돌로 새긴 죽게 하는 율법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더라고 했습니다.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구 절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니라. 영광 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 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없어질 것은 모세의 영광이요 길이 영원히 있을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영광 가운데 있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자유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이니라. 주의 영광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똑똑하게 기억하는 주의 영광입니다. 그것은 십자가의 사랑에서 완성됩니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아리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이 비밀의 이 비밀의 영광이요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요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이를 위해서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함이 제자 도리입니다. 그 제자 도리는 새 계명입니다. 새 계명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사랑을 위하여라는 것은 인자의 영광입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은 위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요, 옆으로부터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관계입니다. 사랑의 관계는 그 관계 속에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또한 사람과의 관계는 신분과를 막론하고 복음의 대상입니다. 전하는 자가 없이는 누가 전하래요? 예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베드로의 유대인의 대상이 아니라 할례 받는 자의 대상이 아니라 할례 받지 못한 자도, 예수 믿지 못한 자도, 세례 받지 못한 자도 전, 전하는 대상입니다. 고넬료 성령 충만을 받았던 것처럼 또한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 받는 것처럼 십자가의 사랑은 인자의 영광이요 사랑을 위하여 관계가 완성됩니다. 기도합시다. 문들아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누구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다. 보라, 하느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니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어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하신 주님. 그렇습니다. 상속자의 받을 천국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지상명을 따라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인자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 이쪽에 화면이 안 나오네요.
네. 삼백사 장 찬양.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하나.